이천이십삼 년 구월 강의가 시작되는데 공무원 편입 기출 기본서 강의, 교재는 그 출판 교재 이만 오천 원, 어, 전부 다, 어, 육 주년 기념으로, 어, 다 무료로 전달됩니다. 다 받으셨을 거고, 그 교재가 무겁기 때문에 오늘 첫날만 그 전체 커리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갖고 오시고, 다음 시간부터는 그 쌤 파일을 전달하기 때문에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그 집에서 보시기 바라고, 어, 이번 달 구월부터는 공무원 단톡방하고 편입 단톡방이, 어, 따로 이렇게 운영이 됩니다. 공무원 단톡방은, 음, 관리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지난번 제가 팔월 말에 여러분 시험 끝나고 나서 선생님하고 상담을 받으셨죠. 구월하고 시월 동안 이 지금 기본서 강의가 원래는 매년 약 삼 개월 과정으로 사 개월, 길면 사 개월, 삼, 사 개월로 이렇게 강의가 진행이 되는데, 올해부터는 이거를 이 개월로 진행이 되고, 그 이 개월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 이 개월치의 수강을 또 혜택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혜택이 지금 기본서 교재 무료 요거 혜택 받았고, 그리고 이번에 추석 연휴가 약 육 일 정도가 됩니다. 그 육 일 동안 바로 인강, 여기에 이십만 원 정도 됩니다. 인강 이십만 원, 이 교재 진도 이어서 들어야 될 거, 요거 무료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요거 합치면 이십만 원하고 이만 오천 원, 이게 이제 구월달 무료로 전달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공무원에서 단톡방에서 이제 관리가 들어가는 거는 구, 시월 동안, 어, 이 기본서, 이 기출 기본서, 이거, 어, 정리를 잘 해나가야 됩니다. 교재 정리가 잘 돼 있지만, 어, 그냥 혼자서 읽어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수업을 듣고 선생님 뭐가 중요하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가, 그 설명해 주는 대로 진도 따라 나가시면 됩니다. 더 억지로 많이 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제가 상담했는 대로 이천이십삼 년 한자, 자, 공무원 준비하는 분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천이십삼 년 한자, 이거 유튜브에 다 올려져 있죠. 지난번 지역인재까지 제가 해설 강의 다 올려놨었습니다. 요거를 오늘 단톡방에 어, 올해 이천이십삼 기출문제를 전부 다 업로드 해드립니다. 그럼 그 부분을, 어, 한자만 해당되는 거를 노트에다가 갖다 붙이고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밑에 해설을 다 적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항상 오늘이 목요일이죠. 수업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날 월요일날 수업 마치고 나서 전날 배웠는 거. 자, 따라해 봅시다. 언제 배웠는 거? 어, 바로 전날, 오늘 배웠는 거죠. 전날 배웠는 거하고 공무원 분들은 한자입니다. 본인이 한자를 뭐 몇 문제 정리할지 모르지만 한 개 하든 또는 세 문제를 하든 본인이 노트에다 갖다 붙이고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 정리해왔는 거, 그거를 수업 마치고 한 사람씩 전날 배웠는 거하고 한자 부분을 선생님한테 개별 질문 테스트를 받고 그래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통과하면은 집으로 가시면 되고, 만약에 개별 질문에 대한 미흡하면은 선생님이 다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뭐를 대답 못했다. 그럼 지적을 해주면 그 했는 부분을 다음 시간까지 다시 재검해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수업만 들으면은 자연스럽게 어, 영어나 한자 이 총정리가 구, 시월 달에 다 이루어져서 십일월 달에 가셨을 때는 이게 바탕에서 다른 과목을 뭔가 자신감 있게 더 치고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 시월 달은 공무원 대상자들은 제가 이 두 부분을 갈리 들어갈 겁니다. 기출 기본서 두 달 완성 했는 거, 제가 설명해 줬는 거 제대로 외워오고 이해해 왔는지 수업 마치고 질문하고, 한자 유튜브 이거 이천이십삼 년 거, 이거 끝나면 그 다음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일, 이천이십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한 달 내내 이거 하나도 안 듣고 있다. 이거 정리도 하나도 안 돼 있다. 그러면 한자 세 문제 포기해야 되고, 그럼 국어를 세 문제 틀려보면 팔십오 점이 기준인데 팔십오 점 다 맞을 수 있는 상황이 또 안 되겠죠. 그럼 국어 점수가 또 안 나오게 되는 거고. 저는 그렇게 해서 이거를 총정리할 것이고, 자, 이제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은 인서울 편입을 준비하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자, 영남대학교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인서울 문제든 영남대학교 기출 문제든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번 두 달 동안 해야 되는 게 문법하고 그 다음에 어휘, 공무원에서 나오는 게 편입에서 똑같이 나옵니다. 어휘. 이게 분량이, 자, 편입 준비하는 분 따라합니다. 오십 퍼센트. 다시 몇 프로? 오십 퍼센트죠. 그래서 이 기본서를 통해서 내가 어느 대학을 어, 준비하든 간에 문법과 어휘에 해당되는 거는 오십 퍼센트가 커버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다 완성이 되고 나서 어, 뭔가 그 다음 십일월, 십이월 달에 이제 최종 해당 대학의 기출문제를 이제 개별적으로 점검을 받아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지금 두 달 구월하고 시월 달은 지금 여기에 공무원, 그 다음에 편입 다 공통 수업입니다. 거기서 여기 따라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인서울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은 이게 지금 서성한을 지금 노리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들은 독해에서 오십 퍼센트죠. 이 독해 오십 퍼센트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이 서성한의 독해 부분은 따로 강의가 들어간다 했습니다. 그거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수업 마치고 어떻게 수업 일정이 들어가는지 제가 미리 이달 말일 그 상담하죠, 그죠? 거기에 따라서 구체적인 독해 강의 어떻게 들어가는지 이야기할 것이고, 영남대학교 편입을 준비하는 분도 문법하고 어휘 쪽은 오십 퍼센트지만 독해가 지금 최근 인서울의 상위권 수준으로 최근 이 개년 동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문법 어휘를 다 맞으면 오십 점, 독해 다 틀려보면 오십 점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독해 쪽 부분은 어, 인서울의 수준으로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서성한의 문제 스타일이 이렇게 단락이 이렇게 나오고 나서 거기에 문제가 여러 개 나옵니다. 세 개에서 네 개 나오는 게 이런 스타일이 영대 기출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이 제시하는 어휘가 좀 약해도 어떻게 이거 독해를 어, 우리가 고등학교 때처럼 막 다 읽고 푸는 게 아니라 그래 어떤 소재를 잡고 주제를 읽어서 답을 내는 그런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거를 사 개월 동안 어, 가는데, 그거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수업 끝나고 나서 구체적으로 독해 수업 일정을 어떻게 될 것인지 이야기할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인서울 편입은 지금 단어가 중요합니다. 어, 이 지금 수업을 따라가면서 공통적인 해당되는 기출 단어는 반드시 외워야 되는 게고, 그게 한 팔십 퍼센트 나오는 시험 영역이라면 서성한을 노리는 분들은 약 이십 퍼센트의 전문 단어를 공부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지엽적인 단어. 그래서 그거를 어, 최근에 사, 오 개년 동안 여기서 지금 합격해서 나가신 분들이 선생님 수업을 들었는 거를 단어장을 다 만들어 주시고 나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그 단어장이 있는데 그 단어장을 어, 월요일 날 제가 소개를 할 겁니다. 그걸 집중적으로 이미 지금 시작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어, 시작 전혀 안 한 분들은 수업 따라가면서 이 단어를 조금 조금씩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남대학교 편입하시는 분은 또 인서울 편입 이 단어 말고 영남대학교 편입 단어장을 받아야 됩니다. 미리 지금 받으신 분도 있을 것이고, 그 단어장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가도 제가 이야기해 드릴 것이고, 공무원 단어장은 기본 단어, 자 다시 무슨 단어? 그렇죠. 기본 단어 우리 지난 두 달 동안 천사백칠십 개가 있었죠. 고등학교 수능 단어가 있죠. 숙어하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완벽하게 다 외워져 있는 사람이 몇 명이 안 돼요. 지난번에 우리 시험을 쳐봤을 때 거의 완벽하게 적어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외워주셔야 됩니다. 기본 단어이기 때문에. 다시 어디서 외운다? 집에서. 내가 이 기본 단어가 안 되면 독해를 절대로 해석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볍게 시간 날 때마다 사십 장 정도 분량이니까 역시 이번 구, 시월 달에도 외워주시고, 지금부터 구월부터 하는 게 이제 기출 단어를 외우게 되는데 이건 어렵습니다. 공무원 편입 공통 기출 단어가. 그래서 전 단어를 선생님이 바로 연상법을 소개해 줍니다. 다시 무슨 법? 그 연상법을 소개해 주는데 그 연상법에 맞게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업 마치고 제가 단어 테스트 할 때는 딱 무슨 뜻이지 이렇게 지적해 줬을 때 바로 대답이 나오면 괜찮은데 대답이 안 나왔을 때는 제가 연상법을 한 번 더 되풀이 할 겁니다. 그랬을 때 의미를 자꾸 생각하는 연습을 이루어 주셔야 되겠고, 그래서 두 달 하면 공무원 편입, 어, 전체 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기출 단어는 다 외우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교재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